존스킨은 전국에 15개 지점이 있는 피부와 탈모 전문 클리닉입니다. 존스킨은 10여 년간 피부랑 탈모를 연구했는데요. 전통적인 한방 기술과 그다음에 과학 기술을 같이 결합하여서 한방 코스메틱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현대사회가 되고 현대인들은 많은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또 많은 인스턴트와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두피의 밸런스가 많이 깨져 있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각질이 발생하거나 피지 분비가 지나치게 증가되어 있는 두피가 많습니다. 그래서 현대인에게 두피 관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스트레스와 잘못된 영양, 그리고 식습관, 수면 습관 이런 것들이 모두 탈모의 원인이 되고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점점 탈모가 진행되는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고요. 여성들도 탈모의 비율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탈모의 원인 중 가장 큰 원인이 과도하게 피지가 분비돼서 과산화 지질이 돼서 모근을 파괴하는 것이 원인이기 때문에 각질을 열어주고 피지를 정돈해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두피 관리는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클리닉에서 내원해서 두피 관리를 받게 되는데요. 이러한 노력을 집에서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유효 성분이 들어있고 유해물질이 배제되어 있는 두피에 자극이 없는 샴푸를 사용함으로써 두피 상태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 임상을 받은 두피 보양액을 통해서 두피를 안정시키고 발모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케일링을 일주일에 2회 정도 진행함으로써 두피에 제반된 오염물을 제거하고 각질을 제거함으로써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화학 계면활성제 사용을 최소화하고 작약, 감초, 황금 같은 두피와 피지 분비에 좋은 한방 유효 성분들을 집어넣어서 피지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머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많은 유효 성분들을 집어넣었습니다.